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EX 애플라임은 뛰어난 보습력과 상쾌한 향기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자기 전에 발라주면 촉촉한 입술로 만들어주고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는 보습과 각질 제거에 뛰어난 제품입니다. 특히 건조한 계절에 효과적으로 입술을 보호해줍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향도 좋으며 꾸준히 활용하면 건강한 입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는 건조한 계절에 특히 효과적인 입술 보습 제품입니다. 꾸준한 사용으로 각질 제거와 부드러운 입술을 경험하세요. 사용법도 간단해요. 이 위입니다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는 입술 보습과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며 사용 후 부드러운 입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겨울철 건조한 날씨에 강추하며 스패츌러 덕분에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EX 자몽은 뛰어난 보습력으로 건조한 입술을 촉촉하게 관리해줘요. 은은한 자몽향과 넉넉한 용량이 마음에 들어요. 꾸준히 사용하면 입술이 더욱 부들부들해집니다.